성경의 중요한 성경 구절이지요. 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에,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게 에, 최고의 메시지죠. 근데 사단은. 어, 굉장히 싫어하는 메시지입니다. 또 허감들은 굉장히 두려워하는 메시지죠. 그런데 그 고백하는 게 예수님께서 20절에 아무게도 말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거기는 이유가 몇개 있습니다. 우선는 마태복음 1 0절 1절에서 구절에 보면 변화산에 올라가서 굉장히 중요한 걸 보여줬죠. 누구를 보여줬죠? 모세, 엘리야, 그리스도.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와 엘리야를 대단하게 생각합니다. 그럼 베드로가 집을 세개 짓겠다 그랬잖아요. 예, 틀린 생각이지요. 모세도 엘리야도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 보고 구원 받았어요. 그래 이건 아무것도 아닌 얘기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잘 아직 모를 수가 있어요. 정확한 복음을 알면 역사에 나니까, 그 다음에 마태복음 18장 1절에 10절을 나왔어요. 뭐죠? 제자들이. 자, 베드로 이 이야기할 때 보면 복음 잘 제대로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잘 못했잖아요. 이 고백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는 거지 내가 지식으로 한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들 깨달았단 말이에요. 이거는 뭐죠? What is this? 쉽게 말하면 제자들이 모여가는 말이 우리 중에 누가 제일 높으냐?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들이죠. 우리가 누가 제일 높으냐? 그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안고 축복하셨어요. 어린아이처럼 되라고 자, 제대로 깨달았습니까? 못, 깨달, 못 깨달은 거지요. 요한복음 21장 15절 18절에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당하니까 도망가서 도망간 베드로를 예수님이 찾아가신 겁니다 아직 말하지 말라 이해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구원 받고도 약해서 흔들릴 때가 많아요 so 또뭐 모세, 엘리야, 그 그리스도 아닌데 그런 걸 쳐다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교회에서 많은 신자들이 하고 있는 거 자리, 누가 높은 자리야 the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를 봐야 되기 때문에 진짜 그못 보면 이래요. 그러나 어, 그리스도 안 믿는 건 아니니까 예수님 찾아가셔서 축복하셨잖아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물었잖아요. 자왜 아직은 말하지 말라 했을까요? Say, 여러분에게 굉장한 응답. 꼭 받아야 될 응답이 남아 있기 때문입니다. Receive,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갈보리 산의 축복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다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전 1930절에 다 이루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이 뒤바뀌어 불지 그렇죠? 운명이 뒤바뀌어야 돼요. 어떻게 말합니까? 부활해서 말씀하셨다니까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너와 항상 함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너와 항상 함께 있겠다. 마가복음 16장 15절 2이절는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귀신이 쫓겨날 것이다. 엄청나죠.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Well. 여러분 진짜 아픈 자를 손 얹고 기도해 보세요. 병든 손얹은즉 나으리라. 그 능을 받을 것이다. Power. 이, 이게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더 은혜를 받으라 이거죠. 감남산에 부르셨습니다. He them to the Mount of 아 여기는 지금 누가 보고 24장 13절, 15절이죠 24, 13 -35. 뭡니까? What is it? 예수님 부활하셨는데도 의심하고 엠마오로 가는 제자에게 눈을 열어 는거 a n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역사하시고 그리스도 부활하셔서 그이름을 기도하면 응답되는데도 우리가 의심 생길 때가 많잖아요. 그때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는 감남산으로 부르셨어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이 확인되어졌어요 네, 부활신그리스도 나타났으니까 확인되어졌죠 the up, so they it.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보호의 배경을 설명했어요 he the of the of God. 1장 8절땅 끝이라고 하는 미션을 주었어요 뭘 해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여러분이 이걸 약속하신 겁니다. 어, 이 축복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거는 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거예요. 우리가 할수 해야 되는 게 있고, 믿어야 되는 게 돼요. 1950년에 유6 2 전쟁이 났다. 그걸 믿어야죠. 그걸 안 믿으면, 육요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그럼. 그렇잖아요. 역사에 1789년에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서 그럼 믿어야지. 만나 그럼 자꾸 의심하면 아무것도 안되잖아요 믿으셔야 돼요. You 그리고는 마가다락방으로 데리고 간 거예요. And then he took them to 여기서 이제 큰 역사가 납니다. 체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 듣기 세 절기 능력을 체험하게 됩니다. Spirit, 여러분이 이거 될 때까지 낙심하지 마세요. Place, 이러니까 다섯 가지의 큰 힘이 생길. And the five great strengths are given. 여기에 문이 열리고요 시간표가 보입니다 특히 걱정하지 말아야 될건 뭐가 나옵니까? 너희 자녀는 예언할 것이요 늙은이는 꿈을 꾸며 젊은이는 환상을 보리라 뭐지요? 미래가 나옵니다 왜 점치로 갑니까? 미래가 걱정되게 점치로 가죠 안 보이니까 모르니까 Why do you go to fortune tellers, because you don't know what's going to happen in the future. 굉장히 위험한 거. 우 그럴 필요 없어요. 응답 오는 대로 가면 됩니다. It's very dangerous. We don't 그렇죠. have to do that. Just go to where the answers come. 그리고는 어디로 안디옥으로. They went to Antioch. 이런 큰 축복을요, 이 인도하시는 그들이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요. These great blessings God guides us so much remaining. 안디옥은 뭡니까? What is Antioch? 스데반의 환란을 인하여 그렇습니다 환란을 이긴 자들 진짜 축복을 여기다 준 겁니다 그렇죠. 환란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들을 모아놓고는 큰 무리의 제자를 보내고요 to those facing persecution, God sent a great multitude of disciples. 세계 선교문을 열었습니다. He opened the door for world missions. 여기에 바울을 보낸 겁니다. That is where God sent Paul. 그래서 마이남아에서 주목하게, 환난도 두려하지 마라. 여러분의 무능도 괜찮다. 왜냐, 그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오직 성령으로 되니까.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르방 이능력으로 되니까. 그냥 나는 밥이나 먹다 죽겠습니다 이러면은 그냥 산면돼요 그렇죠? 그러나 세계복음 말라면 이 축복 받아요. 예. 또 여러분의 후대가 세계복음화 해야 될거 아니에요 여러분 후대에게 이걸 각인시키 놓지 않으면 성공해고 문제옵니다 꼭 하셔야 돼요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드디어 어디로 고 갔습니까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선교직 보냈는데 완전히 흑암 문화가 무너졌습니다. 져 아주 중요한 것들요. 여러분 가는 길에는 능력만 나타나는 게 아니고 흑암이 무너질 겁니다. 그다음에 사도행전 1육장6절에서4 0절까지입니다 중요한 거 나오죠. 내 필임을 네 꺾는 역사에 나왔어요. 꼭 찾아야 될 축복이에요. 귀신 들린 자를 고칩니다. 예수 이름으로 꼭 믿으셔야 돼요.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19, 1 9장 일절에서 이십일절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능력 가지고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God, well. 여기는 이삼칠 나라가 있습니다. 23, 여러분과 여러분 후대가 받는 축복이 이삼칠 오천 종종 맞아야 됩니다. 그래서 로마에서 증거하리라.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이것이 중요하니 이것을 계속 기도하면 뭐가 되어집 <목소리> 망대가 되죠 아니 망대가 서야살까 사람이 집이 있어야 들어가살거아니요 그렇죠? <목소리> 군인이 지역을 지키려면 망대가 있어야 하니까요. 이 하나님의 망대가 딱. 그러고 뭡니까? 이 망대를 가지고 이제는 여정을 가는 겁니다. 이걸 하야 이기는 겁니다. 그런 걸로는 이길 수가 없죠. 이 능력으로 이기는 거란 말이에요. Power, 예. 곳곳에 사람 살리는 이정표를 세우고 있다. 이정표가 왜 있습니까? 알아라고 있는 거요. 예 여기는 무슨 지역이다 이렇게 알아라고. 누가 말입니까? 다음 사람이 보고 알아라고. 여러분이 없을 때. 여러분은 후대가 보고 알아라고, 이죠? 또 오, 오는 많은 시대 사람들이 길을 알아야 되니까 이정표로다. 이런 축복입니다. 이게 남아 있기 때문에 아직 말하지 마 그런 거예요. Remains, said, 그래서 감남산에 불러가지고는. 이제는 땅 끝까지 가요. 이게 일곱 사실 이정표 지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이걸 가지고 오늘 여러분이 예배 시간까지 기도하시고요. Needed, 또 어떤 사람은 시간이 좀 있으면요, 제일 좋은 거는 여기에 성경구절 찾아서. 기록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록할 때 굉장한 치유가 일어나요. 또 어린 냄는 트들은 여기 있는 중요한 성경 구절들을 암송하는 겁니다. 조금이든 한 초등학교한유학년 이상 되면 중학교 중간쯤은 영어로 암송하는 것이죠. 다 어차피 세계로 나가야 되니까 공부도 할겸 암송하는 거예요. 이런 데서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가 일어나요. This is where power takes place. 그래서 오늘 하루만 여러분이 깊이 기도해도 여섯 해 동안의 응답을 확인하게 됩니다. 낙심하지 말고 속지도 말고. 그대로죠. Do not be discouraged. Do not be deceived. Just pray as is. 아 나는 고 그, 몸이 아픈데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You might say, I'm sick. What can I do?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성령 충만이 먼저 알라고 하는 메시지입니다. God will give you the f e e l i n g of the Holy Spirit to say you can know the message. 나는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요. I'm having difficulty. 한 번도 빠짐없이 어려운 뒤에 진짜 축복이 왔어요. 그렇죠? 심지어 그 안희숙 여사 같은 거는 병이 들었다니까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가 또뭐하겠습니까병 들으면 당황하잖아요. 얼마 후기사람 믿음이 좋았냐? 하나님 감사합니다. 암이 걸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요 여러분은 그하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만큼 사람 됐지. 하나님께 가게 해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를 많이 해 가지고요. 암이 녹아 버렸어요. 신한 일이 다일났지 크로스비 라고말했습니 전에는 나는 보는 게 소원입니다. 이제는 안 보도록 기도합니다. 나의 모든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지연 찬송이요 세계를 움직여요. 지금도 걱정하지 마시라니까. 어떤 일 만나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회사는요, 또 우리 집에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돼요? 감사하고 같이 가세요. 그러니까 어떤 때문에도 되게 그 글로그를 보냈다니깐요. 면담을 하려고 하는데 자기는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한 집에서 아버지하고 5년을 얘기 안 했대요. Yeah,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 니네 잘못이야. 이 아버지는 지금까지 고생하고 살아왔어. 그럴 수밖에 없었어. 너희들키워준고 해도 놀라운 일이야. 그 어려운 시절을 겪어왔는데 지금 살아있는 것만 해도 기적이야. 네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아버지를 위로해야 돼. 알아듣을 겁니다. 그 친구가 내하고 면담하면 잘못하고 이역 계속 얻어붙게 하는 내 이슬교할 때몇번 했잖아요. 개복한 소리예요. 알아들으라고 그러겠죠. So 아버지를 위로해야지. 그렇잖아요. 보험도 없는데. 그 우리는 자꾸 거꾸로 그렇게 그러니까 네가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거꾸로 생각하니까. 심지어 그또 사람 병든 거도 감사했는데 바울은 병든 거 감사했잖아요. 그그 그렇죠? 파, 이유까지 얘기했어요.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내기만그 정도까지 얘기했어요. 오늘 정말 최고의 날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이 영적인 힘을 얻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질병이 두렵지 않는 치유되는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이 감사하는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